제가 딱 여러분 정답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으시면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정보는 어느 유튜브에서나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그냥 뉴스만 찾아보더라도 요즘은 그냥 정보의 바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정보를 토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없느냐, 결국에는 이 수익을 내기 위해 정보를 찾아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지금 제 영상 지금부터 집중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당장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영상이 될 겁니다. 이번 주 계엄령이 선포된 등 말도 안 되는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리플이 삼천이백 원이 아닌 천칠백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올라왔습니다. 빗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이러다가 빗썸이랑 업비트 다 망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를 한번 찍었었습니다. 하지만 공포에 매수하고 환희에 매도하라. 저는 오히려 이 공포를 기회 삼아 구독자분들과 엄청나게 큰 수익을 나눠받았습니다. 제가 이때 구독자분들에게 한 분 한 분 문자를 다 돌려드렸습니다. 보이시나요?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현재 계엄령 여파로 리플이 천칠백 원 부근까지 떨어졌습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가격이 거의 그대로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업비트 빗썸에서 풀매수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제 말을 듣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매수를 하셔서 아직도 이렇게 고맙다고 문자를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제 구독자분들이 저 덕분에 하루 만에, 아니 몇 시간 만에 천칠백 원에서 삼천 원까지 올랐으니까 거의 두 배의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두시면 여러분들은 돈 챙겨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급할 때 문자로도 드리지만 저는 보통 아침마다 텔레그램을 통해서 종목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도 한번 연락을 드렸죠. 저는 이렇게 미리 상승하는 종목을 좀 추려놓고 매일 아침마다 십 원 한 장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종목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을 한번 보시면 아침 여덟 시 전후로 이렇게 매수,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면서 종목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가격만큼은 제가 정확하게 정해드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초보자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기 때문인데, 제가 이걸 만약에 백 원에 사세요 라고 말을 하면 이게 시장 변동 속으로 백일 원으로 변해버려도 이걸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항상 정확한 가격보단 타이밍 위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요런 정보 타점 분석은 제가 항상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사인 나가는 대로 매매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꾸준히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아침마다 보내드리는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오팔사 일삼일구 구독 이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인 거 확인한 후에 텔레그램 정보 공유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이 너 왜 이렇게 자신있게 말을 하냐, 너 이러다가 리플이 떨어져서 오백 원이 됐으면 네가 책임질 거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예, 책임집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국내 거래에서 오백 원까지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리플을 그대로 해외 거래소에 옮기면 삼천 원대는 그대로 유지되면서 시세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계엄령 이슈는 우리나라에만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이 대공황 사태가 발생해서 가격이 떨어진 거지 해외 거래소에서는 시세가 그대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백 원대에 폭락을 했더라도 해외 거래소의 리플은 그대로 옮겨버리면 리플 수량 그대로 우리에게 삼천 원대 그대로 우리에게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정보를 아는 사람이 돈을 버는 겁니다. 이거를 누가 알려드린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다른 코인들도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들이 챙겨 가셨죠. 일단 우리 같은 서민들, 개미들, 우리 구독자분들도 인생 역전, 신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습니다. 제가 이런 오랜 기간 세력 매수 자료를 구해서 사실 연락하는 구독자분들에게 계속해서 이 급등하는 코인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었습니다. 세력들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메일로 곧 엄청난 호재로 폭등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제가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전달받은 내용에 따르면 작전 기간 이내에 이 개미 털기를 끝내고 일 차 작업을 시작해서 폭등을 줄 것이라는 내용 중에 일부만 먼저 보여드린다면 작업 기간과 얼마만큼 폭등을 줄 것인가, 이 목표가에 대한 얘기를 해주었고 예상 수익률이 십 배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일 원에서 작업을 한다고 하면 이 십 원 이상 올라간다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목표가에 도달하면 이익을 얻고 모든 자금을 빼버린다는 겁니다. 그럼 가격도 쉽게 이렇게 빠진다는 건데, 가격이 올라서 개미들이 따라 붙으면 이 고점에서 수익을 실현하고 물량 떠넘기고 나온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지금 코인 시장은 세력들의 놀이터나 다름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정리해드리면 세력들이 대규모 블록딜을 통해서 가격을 끌어올릴 것이고, 중요한 시기와의 목표가를 모르고 매매를 한다면 더 올라갈 줄 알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다가 세력들에게 크게 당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받은 세력 정보 모두에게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백 퍼센트 무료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제가 꾸준히 정보를 드릴 수 있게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정말 어렵게 입수한 자료니까 보안에 꼭 유의해 주시고, 언제쯤 올라가고 목표가가 얼마인지 전부 알고 있는 그 방법, 즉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 수 있는 그 방법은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오오팔사 일삼일구 구독 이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단타로 빠르게 시드 한번 늘려보고 싶으신 분들, 세력들이 끌어줄 때 같이 크게 한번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공일공 오오팔사 일삼일구 구독 문자 보내주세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린 자료 보고 반드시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합니다. 상승시킨 뒤에는 결국 이 가격이 빠지게 될 것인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세력들이 가격을 쭉 끌어올리고 나서 개미들이 따라 붙으면 모든 물량을 개미에게 떠넘기고 수익을 실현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반드시 자료 자세히 보시고 이 시기랑 목표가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된다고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이 시기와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오팔사 일삼일구 이 번호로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고점에서 안 팔고 끝까지 가지고 있거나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 세력들이 다 팔고 안 빠지게 되면 반토막 이상 아작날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고점에서 탈출해야 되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일공 오오팔사 일삼일구 제 개인 연락처로 구독 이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연락이 너무 많이 와서 제가 간혹 누락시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내에 연락이 없으면 다시 한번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작전 시작이 얼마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공일공 오오팔사 일삼일구 이 번호로 구독 문자 보내주시고 자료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인 시장은 현재 조정 단계에 있지만 절대 성장을 멈추지는 않았습니다. 이 말은 모두가 숨죽이고 물량 확보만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으려면 지금 매도가 아니라 기다려야 할 때입니다. 곧 새로운 신호탄이 터질 거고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지금 만족할 만한 수익 실현하지 못했고 더 큰 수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미 저와 함께하고 있는 구독자분들은 일 차 매도를 진행하셨고 수익을 좀 보셨습니다. 하지만 아직 호재로 오를 수 있는 종목은 남아있고 지금 소액이라도 투자하셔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약속드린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드리겠다는 말 지킬 수 있는 시기는 지금이기 때문에 이 종목 하나만 먼저 보여드린다면 저렴한 가격이고 아직 상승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곧 호재가 들어올 것이고 이 종목 상승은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투자하시면 여러분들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아직도 고민만 하시는 분들, 저 여러분들한테 강제로 이만큼은 투자해야 한다 이런 말 안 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안 하고 무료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랑 연락하시는 분들이 이 수익 고맙다고 기프티콘 보내주셔도 저 하나도 안 받고 전부 돌려보내고 있고, 이렇게 수익 보셨다고 문자도 보내주시고 정말 제가 말한 대로 한 분은 두 달 만에 천오백으로 일억 원을 달성하시고 차를 바꾸셨다는 연락까지 주셨습니다. 정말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공일공 오팔사 일삼일구 구독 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 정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로또 일 등보다 더 큰 행운을 가져갈 수 있는 코인 목록이 있을 때 꼭 종목 정보 받아보십시오. 하지만 제 정보로 리딩방에서 사기치는 사기꾼들이 정보를 팔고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정말 비밀리에만 드릴 거니까 공일공 오팔사 일삼일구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저 단돈 일 원도 받지 않고 무료로만 알려드릴 거고, 저희 구독자 사만 명이 넘는 분들 앞에서 거짓말 못하니까 확실해진 정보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부자가 될 시간입니다. 제가 부자로 만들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공일공 오오팔사 일삼일구 제 개인 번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